모쪼록 어제 술을 많이 먹고 와서 붓기도 아직 안 빠졌고 뭐 그런 상태죠. 오랜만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안 되네.
안녕하세요, 김연차입니다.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늘 그렇듯 전날 술을 너무 많이 먹은 관계로 황태해장국을 끓였습니다. 황태는 물에 한번 적셔서 물기를 짜주고 가위로 한입 크기로 잘라줍니다. 비록 게을러서 영상을 한동안 올리지는 않았지만 저는 매우 잘 지냈습니다. 술 먹고 해장하고 또 술 먹고 해장을 반복적으로 했습니다. 오늘도 전날에 술을 매우 많이 먹었기 때문에 속이 매우 안 좋은 상태였습니다. 소주병에 담겨있는 들기름을요, 냄비에 적당량 둘러주고요. 황태랑 물을 같이 볶아줍니다. 볶는 게 아니라 덮는 거라고 해야 맞겠죠. 무랑 황태가 들기름을 머금어서 냄비 바닥이 마르면 재료가 푹 잠길 만큼 물을 부어줍니다. 저는 조금 더 빨리 익으라고 끓는 물을 넣었고 무가 푹 익을 때까지 15분에서 20분 정도 끓여주면 됩니다. 사골 육수를 비롯하여 육수를 쓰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멸치액젓을 2스푼 정도 넣고 같이 끓였습니다. 국이 끓는 동안에 놀지 않고 또 밀린 설거지를 했습니다. 제가 이토록 가정적인 남잔데 아직도 결혼을 못했어요. 못한 건지 안 한 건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. 한참 끓이다 보면 국물이 하얘지는데 이때 콩나물, 파, 고추까지 넣고 팔팔 더 끓여줍니다. 다시다도 좀 넣어주고요. 후춧가루, 마늘, 두부도 넣고 같이 끓여줍니다. 이러면 거의 다 된 거예요. 이제 하나 남았습니다. 계란을 잘 풀어서 계란이 살짝 익을 때까지만 끓여주면 됩니다. 너무 맛있게 잘 완성이 됐고요. 오늘은 이거 먹고 속이 확 풀렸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맛이야 말해서 뭐 하겠습니까. 시원하고요. 계란 들어가서 부드럽고 황태 들어가서 국물이 진짜 시원합니다. 약간 칼칼하기도 하고요.
시원한 게 너무 좋다.
전날 먹은 술이요, 확 내려가는 느낌이고요. 다시 바로 술 먹을 수 있게 됩니다. 그것이 역시 해장국의 맛 아닐까요? 속이 풀린 관계로 마지막으로 소주 한잔 먹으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술안주와 해장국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 연바.